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매매 복귀할 종목은 SGA 솔루션즈하고 우리기술 이렇게 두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4.74% 정도 수익을 봤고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한 종목 보유를 하고 있고, 오늘 이렇게 두 종목 매도를 하였습니다. 현재 평화홀딩스 하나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주가 반등 나오면 요거는 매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기술에서 조금 많은 수익을 못 먹었어요. 제가 물려 있다가 오늘 반등이 나오는 바람에 매도 처리를 했는데 주가가 좀 크게 올라가 가지고 우리기술은 조금 매도 타점을 많이 잘 잡지 못해서 아쉬웠고, SGA 솔루션즈는 매도 타점을 잘 잡아가지고 좋은 수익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종목 이렇게 매매 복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SGA솔루션즈 매매 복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이렇게 제가 이제 두 차례에 걸쳐서 수익을 좀 냈습니다. 처음에 수익을 냈던 거는 6월 11일 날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5.69% 정도 수익을 냈고요. 이후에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7.09%, 7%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SGA솔루션즈 같은 경우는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보시면은 6월 4일 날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관련 이슈가 조금 나면서 주가가 올랐어요. 디지털 화폐 한국은행에서 이제 준비를 하면서 관련 사업을 삼성 SDS에게 맡기면서 좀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삼성 SDS에서 해당 사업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가 나왔고, 삼성 SDS의 협력업체인 SGA 솔루션즈가 부각을 받을 것이다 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장막판에 좀 미끄러지면서 윗꼬리를 달았는데, 어쨌든 이제 요 양봉에서 보시면은 이제 돈이 몰렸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12월 달에 한번 돈이 몰리고, 그리고 3월 달에 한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와서 이제 돈이 이렇게 몰리니까 해당 종목에 돈이 들어왔고, 그 돈이 빠져나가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반등이 나올 때마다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심을 가졌던 거는 6월 4일 날부터 이렇게 관심을 가졌고, 주가가 보시면 이제 이 자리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자리가 대략 한 1670원 뭐 이런 자리로 보여지는데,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짧게 박스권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1670원에서 밑바닥을 찍어주고 주가가 상승할 때 대략 한 1900원 근처에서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양봉을 기준봉으로 매수를 잡고 이 기준봉을 삼아 가지고 이 박스권을 딱 그어 본 다음에 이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를 하는 방법으로 SGA 솔루션즈를 접근을 하였습니다.
6월 4일 날 먼저 분봉상에서 양봉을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이는 것을 좀 눈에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6월 4일 날 양봉이 나왔던 요 시점인데요. 보시면은 9시 48분에 주가가 한 번 더 쉬지도 않고 숨도 쉬지 않고 막바로 상한가로 튀어 올랐잖아요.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 같은 경우는 요 양봉에 돈이 굉장히 많이 몰렸을 것이고, 그리고 상한가가 쭉 유지가 되면서 상장량이 당시에 대략 한 300만 주 이상 상장량이 있었는데 장 종료 막판에 이렇게 미끄러졌어요. 양봉, 음봉이 확 나왔는데 이런 음봉을 누군가가 털어내기 위한 붙어있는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작전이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주가가 이제 밑으로 내려올 때 이렇게 한번 슈팅을 한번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저는 이제 요 당시에 요 자리에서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요 자리에서는 좀 매수를 못했어요. 주가가 막바로 급락이 나오니까 좀 겁이 나가지고 매수를 못했고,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분할로 타점을 좀 잡아가면서 단가를 좀 낮췄고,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한번 매도 처리, 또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올 때 이렇게 세 차례나 분할로 매수해서 오늘 이렇게 주가가 반등 나올 때 전량 매도 처리함으로써 7% 정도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SGA 솔루션즈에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주의 깊게 좀 보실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주가가 한번 이렇게 크게 상한가를 상승을 하고 밑으로 떨어질 때 주가를 이제 의도적으로 이렇게 급락을 내릴 때 세력들이 자신의 평균 단가, 더 이상 주가가 밑으로 하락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평균 단가를 정확히 포착하셔가지고 요 지점이거든요. 1680원, 1690원 요 지점이니까 요 지점을 2차 매수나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주가가 내려오면은 요 지점을 안 주고 갈 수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1680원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겠다라고 보고 나서 여기에 타점을 보고 나서 밑으로 내려올 때, 요 타점에서 매수를 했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여기 주가가 올라갈 때 직전에 언덕 자리였던 요런 자리에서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그 윗자리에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 매도 타점이라는 것은 자신이 조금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매도를 하는 것이 제일 정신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고점까지 기다리다가 이게 이제 올라갔던 수익을 다 배탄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 이상 수익이 나면은 어느 정도 좀 만족을 하고 일부 좀 정리하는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실 거는 이렇게 저점에서 저 직전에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나왔던 이런 직전 저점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저점이 내려올 때 과감하게 베팅을 하시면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매수 타점을 눈여겨 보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SGA 솔루션즈는 두 차례 이렇게 좀 매수를 해가지고 한 번은 5.6%, 네, 오늘은 7% 정도, 네, 두 차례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기술인데요. 우리기술 오늘 좀 굉장히 배가 좀 아픕니다. 제가 오늘 조금 아쉬워요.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6월 4일, 6월 7일 이렇게 양봉 이틀간 주가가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바닥 구간에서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략 한 5일 정도, 5거래일 정도 이렇게 주가가 빠졌는데, 저는 이제 이게 분명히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분명히 의심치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양봉이 나왔던 6월 15일 날 이제 여기 보시면 6월 14일 날 밑꼬리를 달면서 주가가 올라갔는데, 이때 장 마감하고 나서 전환사채 관련으로 공시가 나면서 시간외로 한 마이너스 3% 정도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서 약간 제가 이제 제가 마음 먹었던 부분이 약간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시에 보시면 이제 여기 시가로 마이너스 3%로 시작을 했잖아요. 시가로 마이너스 3%를 뺐다가 종가 기준으로 0.24까지 올렸는데, 당시에 저점이 마이너스 52%, 그러니까 마이너스 5%까지 뺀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 상장 250만 주 물량이 나온다라고 공시가 나면서 주가가 마이너스 5%까지 빼니까 조금 그때 이제 마음이 약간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버텼어야 되는데 오늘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조금 더 버틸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굉장히 남습니다. 그래가지고 큰 금액을 담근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1.23% 정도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제가 팔고 나니까 주가가 10% 이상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좀 한편으로는 굉장히 굉장히 좀 배가 아프고 좀 속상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항상 주식이라는 것이 내가 팔고 나면 주가가 올라가고 내가 사고 나면 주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정말 매도에 대한 부분이 정말 아직도 저는 부족하구나 이렇게 좀 느끼고 있고요. 일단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원자력 관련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틀간 양봉을 뽑아주면서 굉장히 이제 외국인들이 단기적으로 매수를 많이 했던 종목이에요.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이제 고점 자리였던 2960원 찍고 나서 밑으로 내려올 때 이제 11선에서 이렇게 11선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분봉 차트로 보시면 저도 이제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할로 좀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을 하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A급 상한가라고 보기는 어렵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상승하면서 옆에 유지를 됐고, 그 다음날 상한가가 나왔을 때 완벽한 A급 상한가를 유지를 됐기 때문에 이 상한가 자리를 훼손하는 자리, 상한가의 종가 자리를 훼손하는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분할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요. 이제 그때 주가가 마이너스 5%까지 급락이 나왔던 이런 자리에서 한번 추가적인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 제가 추가적인 매수를 하지 못해가지고 단가를 조금 더 많이 낮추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매매 복귀를 하면서 다음부터는 조금 고쳐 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오늘 매도를 했을 때 장 초반에 이렇게 이제 주가가 수익이 나면서 1% 정도 수익이 났을 때 매도 처리를 했는데, 제가 매도하고 나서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먹지 못했다는 부분이 한편으로 좀 아쉬운데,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저의 매매 복귀를 보시면서 참고를 하실 부분들이, 첫 번째는 이제 매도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전략 매도를 할 것인가, 분할 매도를 할 것인가에 대한 관점도 좀 지켜보시고, 일단 이렇게 우리 기술에서 봐야 될 부분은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서 이렇게 A급 상한가로 들어갔을 때 상한가를 훼손하는 자리에서 이렇게 좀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캔들 모양이 보이는데, 이렇게 상한가를 훼손하는 자리에서 주가가 좀 떨어지면은 분할적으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일단 일봉상에서 봤을 때 주가의 상승폭이 굉장히 강하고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온 거래량이 한 번에 외봉으로 죽지 않고 분명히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부분을 11선과 21선을 예측을 해가지고 이런 지점에 분할로 매수하시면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반등 나오는 부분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큰 수익을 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손실을 보지 않고 적은 수익이지만 요 수익에 좀 만족을 하는 부분으로 오늘 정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두 종목 이렇게 매매 오늘 다 정리했고요. 지금 한 종목 평화홀딩스 하나 갖고 있는데 주가 좀 반등 나오면 매도를 갈 생각입니다. 지금 6월 달에 와가지고 대략 한 613만 8천원 이렇게 좀 벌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손실 내지 않고 잘 벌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라는 것이 항상 수익을 낼 수만은 없고 또 항상 잃지만은 않는 그런 시장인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만 왔을 때 매수를 하면은 큰 금액을 잃지 않는 그런 시장이니까 가장 중요한 자신이 원하는 자리 또 자신이 만들고 있는 원칙을 꼭 지켜가시면서 이 어려운 시장에 꾸준한 수익이 낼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길 이 앤트맨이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